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수지리에서는 곶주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곶이라고 하는 것은 꿰 고자지요. 그렇죠? 이렇게 가운데 중이 두 개 있는 거 꿰 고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보면 저 김포시 월곶면, 대곶면 해서 그 곶을 쓰지요. 그래서 구슬을 꿰은 듯한 형을 곶주형이라고 합니다. 곶주라고 하는 건 이렇게 뒤에 산이 쭉 있는데 이렇게 혈이 뚝뚝 떨어진 겁니다. 마치 혈이 이렇게 구슬을 꿰은 것처럼 이어진 것을 곶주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희는 이 곶주형 혈을 소개하기 위해서 강원도 속초에 다녀왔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속초에 가시면 이렇게 청초호라고 하는 호수가 있죠. 민물이 아니라 바닷물입니다. 바다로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저희가 다녀온 데는 청초호를 둘러싸고 이렇게 청초호반로라고 하는 길이 있는데요. 거기 청초호반로 56 돈우마을이라고 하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물론 저희한테 의뢰가 있었기 때문에 다녀온 것이죠. 바로 이 자리가 됩니다. 그렇죠? 청초호는 이렇게 나가는데 바로 이 집입니다. 아마도 속초 전체에서 장사가 제일 잘 되는 집일 겁니다. 돈우마을이라고 있고 앞에는 황금 돼지들이 쭉 아주 특이하죠. 이렇게 황금 돼지를 해놨기 때문에 가서 보면 그런대로 돈이 정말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터가 아주 좋죠. 점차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만 이 터는 아주 훌륭한 터입니다. 우선 저녁이 됐기 때문에 저희 식사도 해야 되고 그래서 저희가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안에 거의 자리가 없을 만큼 손님들이 빽빽합니다. 저희가 목요일 저녁에 갔는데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밖에 많은 분들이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고 안에는 자리가 없었죠. 이 집의 주 메뉴는 돈우죠. 돼지고기, 양념갈비, 그리고 생삼겹, 생목살 이런 것들, 그리고 소고기가 또한 유명합니다. 그래서 돈우 마을이지요. 술이 빠질 수는 없죠. 그래서 술을 이렇게 한 병 시켜서 한잔 하면서 또 여러분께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이 풍수지리를 보러 갔다가 먹방을 찍고 온 셈이 됐습니다. 예, 여러분, 여기는 속초에 있는 견우마을입니다. 아주 굉장히 대규모고 속초에서는 아마 장사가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이 고기를 한번 보세요. 이 고기가 보통 두툼두툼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고기가 두터워요. 생고기인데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반찬이나 소스, 이 모든 거를 이 집 사모님이 다 하십니다. 손수 직접 다 하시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한번 맛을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이 집 사모님이 직접 만드신 된장 소스로 무친 겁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아주 담백합니다. 깔끔하죠. 이것도 아주 꽃처럼 이쁜데요. 한번 맛을 보죠. 이게 젓갈장인데요. 여기다가 찍어서 이렇게 하고요. 또 여기다 마늘까지 넣어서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참이슬을 한 잔 따라서 마시고요. 이 음식 이름이 한우 케이크 육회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 계란 노른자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금분을 금가루를 식재로 얹어서 가져왔어요. 정말 이거 먹기도 아깝습니다. 그래도 음식이니까 먹어야죠. 다음 날 일찍 일어나서 이 자리를 저희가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명당혈이 얼만큼 강한지 측정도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사장님이 소스를 개발하셨는데 그 소스 공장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공장을 하나 사신다 그래요. 그래서 그 공장을 외부에서 가봤습니다. 역시 속초 시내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자택을 가봤습니다. 침대 방향은 잘 놓으셨는데 이걸 바꿔놨으면 좋겠는데 침대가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어요. 자택도 혈이 훌륭한데 내외분 침실이 그 출입구로부터 우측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좌측으로 옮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옮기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집에 혈은 꽤 강하게 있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창고 부지를 몇 군데 봤습니다. 거의 큰 땅인데요. 수십억 하는 땅이죠. 계약을 할까 하셨다고 하는데 그 전에 저한테 의뢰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가서 보고 흉지입니다. 그래서 그건 계약하지 마십시오 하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는 이제 창고 부지인데 창고 부지에 관해서도 제가 측정을 하고 말씀을 드리고 왔습니다. 풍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자리인데요. 호수가 이렇게 돼 있죠. 이 터가 반듯한 터입니다. 이 부분들이 매립지라고 느껴집니다. 매립지 안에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매립지라고 해서 다 터가 좋지 않은 건 아닙니다.
바다 안에도 훌륭한 터가 있고요. 강 속에도 좋은 터가 있습니다. 다만 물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쓰지 못할 뿐이죠. 이 사진이 2009년도 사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하얗게 매립한 것을 알 수가 있지요. 현재 사진입니다. 그렇죠? 아까 제가 추측했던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매립이 된 걸 알 수가 있고요. 설악산에서 내려온 맥이 쭉 와서 여기 머리를 하나 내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산이 와서 이렇게 머리를 내밀고 있습니다. 설악산 줄기 멀리에서 혈이 이쪽을 향해서 내려오고 있고요. 이쪽 산에서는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 바로 이 자리가 그 돈우마을이 됩니다. 설악산에서부터 발원해서 쭉 내려온 줄기가 여기 와서 머리를 내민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혹시 왜 이 자리는 아니냐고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지만 이 자리는 이 자리, 이 혈의 내청룡 역할을 하는 그런 산맥입니다. 그 머리를 내밀은 산이 바로 이 뒤에 있습니다. 여기가 현무가 되는 거죠. 이렇게 머리를 내밀고 이어져서 내려온 혈이 맺힌 데를 바로 이 곶주형이라고 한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여러분께서 풍수지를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산이 이렇게 있는데 현무가 있고 여기서부터 혈이 두 개 또는 세 개 맺혀서 내려온 것을 곶주형이라고 한다. 속초에 가실 일이 있으시면 반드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내외분이 하시는데 여사장님이 한식에 관해서 명인이고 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음식이 아주 넉넉하고 맛이 있습니다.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속초시 청초호반로 56 돈우마을입니다. 가셔서 좋은 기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크게 비싸지도 않습니다. 아주 가볼 만합니다.